오늘은 빠이 근교를 갑니다. 이렇게 바이크 빌려서. 아이고, 이렇게 쓰는 거 맞아? 어디가 앞이야? 아이고, 쫑겨. 이렇게 쓰는 거 맞나? 너무 이상한데 약간. 몰라, 그냥 출발하면 되지. 일단 안전을 위해서 촬영은 잠깐 끄겠습니다. 자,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 일단 coffee in love. Coffee in love 왔는데 좀 나무들이 다 가리고 있어서 view가 잘 안 보이네요. View가 보이는 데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좋다. 카페 들어오니까 카페에서 보이는 view가 너무 예뻐요. 풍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한 2, 30분 앉아있다가 카페에 앉아있다가 지금 이제 bamboo bridge 가려고 합니다. Bamboo bridge. 이건 티켓이에요. 인당 30바트. 저 길들이 너무 이쁘다, 맞지? 대나무 길. 아, 너무 이뻐.
여기 뒤에 보이는 이런 여기 땅들이 다 논이었어요, 논. 수확하기 전에는 여기 이제 다 초록색 물결로 딱 만들어지겠죠. 지금도 진짜 이쁘거든요, 풍경이. 이 대나무 다리 이거부터 해가지고 저 뒤에 보이는 산이랑 이렇게 지금도 이쁜데 수확하기 전에는 초록색 물결이 쫙 있을 거 아니에요, 여기 밭에. 아, 풍경도 마찬가지지만 날씨가 한몫했습니다. 너무 좋아요, 날씨가. 아, bamboo bridge 너무 좋아가지고 1시간 동안 있었어요. 이제 빠이 캐년을 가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여기 떠나야 됩니다. 빠이 캐년에서 일몰 보려고요, 일몰.